아! 아! Together, together. We are the champion. Follow me. Stay, stay, stay. 어, 진짜 뭐야? 어? 진짜 뭐였어? 어? Stay, 어? 어, 얘들 뭐야? 갑자기 내 말을 잘 들어. 어, 뭐야? 어, follow me 하니까 날 따라. 어, 얘는 뭐야? 어. 어? 갑자기 말을 잘 듣는데? 어? 이거 뭐지? 애들이 갑자기 follow me 하니까 다 날 따라왔어. 내가 대장인가봐, 이 squad에. <laughs> 야, 이거 뭐, 야, 씨, 이상한데? 이거 인공지능 애들 데려오는 것 같은데요? 말을 잘 듣는 게 아니라 기분 탓. 아니, 위치에 있다가 갑자기 follow me 딱 하니까 다 왔어. 이거 각자 위치로, 이게 영어가 뭐죠? 위치로. 위치로가 영어로 뭐지? 위치로? 아, V W I C H C I R로는 아니지. 대맹이님, 유령형 동시에 쳤어. 이치로. 아, 저 set. 오케이, 오케이. Good shot, good shot. Good shot, you are good shot. 좋았어. 저기 있다. Good shot, good shot. You are good player. 좋아, 아주 좋아. 아, 역시 분대장이 좋으니까 다 따라서 잘하는구만. 이 뭔? 아, we good team. You are good player. I'm Korean singer. 내게 봄이 와봤자 뭐해.
Hey, shut the fuck up. Please.
너는 너는 일단은 너는 이따 죽을 줄 알아. 이따가.
붕대장.
너는 죽었어. 너는 넌 노란색 내가 정지당해도 너는 죽인다. 넌 이따 team kill 할 줄 알아. 애들이 이렇게 싸가지가 없는 애들이 있어. 이게 씨. 잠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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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
기열이야, 헤이셔럽 이 무슨 뜻인가요?
붕대밖에 없네. 죽여줘. 기절시켰잖아. 아이씨, 다 죽었네. 아, 아, 저것들 진짜. 아. 구독하세요. 구독 안 하시면 구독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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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독. 하트.